하나님은 하나하나 만드시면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. 보시기에 좋았더라.
갈비뼈나 떼서 화보 만들어. 맞아.
이렇게 때리고 하기보다는 아 그래 내 동생 정말 예쁘지, 내 동생 정말 사랑스러워, 이렇게 하는 게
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었다는 것은 하나님과 똑같이 만드셨다는 거예요.
아담아, 어디 있느냐? 그러셨고 아담은 숨고 싶었어.
아담 생겨나라.
자, 죄를 떼어볼까요? 흔들어봐, 흔들어봐. 흔들어봐, 이 죄를 떼어봐.
과감하게. 물을 부어보세요. 죄를 기억에 오신 거 축하드려요.
이 자리에 오신 거 축하드려요.
나는 이 죄를 지킬 거야.
예수님 도와주세요.
예수님은 제자들을 바로 그렇게 시키셨어. 깨끗하게 저희가 섬겨드릴게요. 자, 헹궈주세요.